출국이 불가능하다니요? 어떤 이유인가요? 도하 국제공항 체크인 카운터에서 한 한국인 할머니가 침착하게 공항 직원에게 이유를 묻고 있습니다. 무엇이 문제가 되는지 다시 살펴보시고 제게 알려주시겠어요? 할머니는 조금도 당황한 기색 없이 또박또박 묻고 있었습니다. 직원들은 한국인 할머니의 한국 여권을 다시 들여다보며 확인하기 시작했고 잠시 후 상황은 180도 바뀌어 버렸습니다. 조금도 당황하지 않고 떳떳하게 확인을 요청하는 한국인의 태도는 제 인생을 송두리째 뒤집어 놓게 되는데요. 도대체 카타르 출신인 저에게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제가 어떻게 한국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었는지 그 기가 막힌 이야기를 지금부터 들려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잠깐 구독과 좋아요, 공유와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라야 알 자이디입니다. 카타르 도하에서 태어나고 자랐고 현재 도하 국제공항에서 보조 직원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어려운 가정 형편 속에서도 늘 하늘을 동경하며 승무원이 되는 꿈을 품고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현실적인 문제로 그 꿈을 잠시 접어야만 했습니다. 대신 공항에서 일하며 승무원들을 가까이에서 지켜볼 수 있다는 사실에 만족하며 살고 있었습니다. 공항은 언제나 바쁘고 활기찬 곳입니다. 여행객들은 설렘과 기대를 안고 출국장을 지나가고 가족들은 아쉬운 작별 인사를 나눕니다. 하지만 때때로 예상치 못한 문제로 난감해하는 승객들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저는 한 한국인 할머니와 어린 손자가 겪고 있는 문제를 목격하게 되었습니다. 체크인 카운터 앞에서 할머니와 손자가 공항 직원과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분위기가 어딘가 심상치 않았습니다. 출국이 불가능하다고요? 도대체 왜인가요? 할머니는 당황하지 않으려 애쓰는 듯했지만 손자는 불안한 눈빛으로 주위를 두리번거렸습니다. 저는 본능적으로 귀를 기울였습니다. 어머니, 여권상의 서명이 다릅니다. 이 상태로는 출국이 어렵습니다. 직원의 목소리는 정중했지만 단호했습니다. 저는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이런 문제로 승객들이 화를 내는 경우가 많은데. 하지만 놀랍게도 할머니는 전혀 흥분하지 않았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녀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가방을 뒤적이더니 차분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하지만 여기 서류를 보시면 제 신분이 충분히 증명될 것입니다. 한번 확인해 주시겠어요? 직원은 서류를 받아들고 찬찬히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나 고개를 저으며 말했습니다. 규정상 서명이 일치하지 않으면 서류로도 해결이 어렵습니다. 보통 이런 상황에서는 승객들이 크게 반발하기 마련입니다. 이게 말이 되느냐라며 소리를 지르거나 억울함을 토로하며 화를 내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한국인 할머니는 전혀 다르게 반응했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시겠어요? 그녀의 목소리는 나긋하지만 단호했고 직원도 순간 당황한 듯 보였습니다. 저는 속으로 감탄했습니다. 보통 이런 상황에서는 흥분하는데 정말 침착하시네. 직원은 설명을 이어갔습니다. 공증된 서류가 필요합니다. 그러나 이곳에서 공증을 받기는 어렵습니다. 할머니는 살짝 미간을 좁히더니 이내 침착하게 되물었습니다. 그렇다면 대사관을 통해 증명서를 받을 수 있을까요? 가능하긴 합니다만 시간이 오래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럼 제가 직접 대사관에 전화를 걸어 해결해 보겠습니다. 기다려 주시겠어요? 저는 또 한 번 놀랐습니다. 대부분의 승객들은 이런 답변을 들으면 체념하거나 다른 방법은 없나요? 라며 절박하게 매달리기 마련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할머니는 문제 해결을 위한 방법을 하나하나 짚어가며 논리적으로 대처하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핸드폰을 꺼내 대사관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한국어로 차분하게 상황을 설명하는 그녀의 목소리는 신뢰감이 넘쳤습니다. 저는 문득 그녀가 단순한 여행객이 아니라 굉장한 배경을 가진 사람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공항 직원분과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전화를 끄는 할머니는 직원에게 공손한 태도로 말했습니다. 대사관에서 제 신원 확인을 도와주기로 했습니다. 이메일로 확인서가 곧 도착할 텐데 그걸로 문제가 해결될 수 있을까요? 직원은 조금 놀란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그렇게 된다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잠시 후 대사관에서 보낸 확인서가 접수되었고 직원은 문제없이 출국 절차를 진행할 수 있도록 조치를 취했습니다. 할머니와 손자는 무사히 비행기에 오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이 한국인 할머니가 남긴 깊은 인상을 되새기고 있었습니다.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않고 차분하게 해결책을 찾는 모습. 다른 사람이라면 쉽게 포기하거나 화를 냈을 텐데 그녀는 다르게 행동했습니다. 비행기 탑승 직전 할머니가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아가씨, 저는 당신이 하는 모습을 보며 느꼈습니다. 당신은 참 좋은 가능성을 가진 사람이네요. 저는 순간 당황했습니다. 제가요? 네. 당신은 방금 전까지 우리를 유심히 지켜보며 상황을 파악하고 있었죠. 하지만 단순한 호기심이 아니라 도움이 필요한지 살펴보는 태도였어요. 저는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그저 일을 하던 것뿐인데 그녀는 저의 태도를 그렇게 평가하고 있었습니다. 한국에는 이런 사람들을 도와줄 기회가 많습니다. 그녀의 눈빛은 진지했습니다. 단순한 인사치레가 아니라 진심이 담긴 말이었습니다. 그녀가 떠난 후에도 저는 그 말을 곱씹었습니다. 한국에는 이런 사람들을 도와줄 기회가 많다. 한국이라는 나라 어떤 곳이기에 이런 태도를 가진 사람들이 나오는 걸까요? 그날 이후 저는 한국이라는 나라가 점점 궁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공항에서 만난 한국인 할머니의 말이 계속 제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너는 좋은 가능성을 가진 사람이야. 한국에는 이런 사람들을 도와줄 기회가 많아. 그때는 단순한 위로의 말이라고 생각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 말이 마음 깊숙이 남았습니다. 한국이라는 나라, 대체 어떤 곳이기에 그렇게 당당하고 침착하며 낯선 사람에게까지 희망을 주는 사람이 많은 걸까요? 저는 점점 한국에 대해 더 알고 싶어졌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냉정했습니다. 저는 카타르에서 태어나 자랐고 어린 시절부터 그리 부유하지 않아 전전긍긍하며 살아왔습니다. 비행기를 타고 세계를 누비는 승무원이 되는 것은 제게 너무나도 먼 꿈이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하늘을 동경했습니다. 푸른 하늘을 가르는 비행기를 보며 언젠가 저곳에서 일하고 싶다고 생각했습니다. 세상을 여행하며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고 아름다운 유니폼을 입고 환한 미소로 승객을 맞이하는 승무원의 모습이 너무나도 멋져 보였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제게 가혹했습니다. 가난한 가정 형편에 영어도 유창하지 않았으며 승무원이 되려면 값비싼 교육을 받아야 했습니다. 결국 저는 현실과 타협해야 했습니다. 꿈을 포기하고 공항에서 보조 직원으로 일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승무원들을 가까이에서 볼수록 제 마음속에서 다시 꿈이 피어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저는 결심했습니다. 다시 한번 도전해 보겠다고. 승무원 시험을 준비하는 동안 저는 거의 모든 시간을 공부와 훈련에 쏟아부었습니다. 영어 회화 연습, 서비스 교육, 체력 단련. 모든 것이 쉽지 않았지만 포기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꿈에 그리던 합격 소식을 받게 되었습니다. 합격입니다. 축하합니다. 그 순간 저는 믿을 수 없었습니다. 제 이름이 합격자 명단에 올라 있었습니다. 기쁨에 눈물이 왈칵 쏟아졌습니다. 저는 드디어 꿈을 이룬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기대와는 사뭇 달랐습니다. 승무원 훈련 과정은 상상 이상으로 혹독했습니다. 철저한 매뉴얼 숙지, 응급대처 훈련, 서비스 교육, 그리고 강도 높은 체력 단련까지 저는 지칠 대로 지쳐갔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힘들었던 것은 사람들의 시선이었습니다. 일부 서구 출신 동료들은 저를 대놓고 무시했습니다. 너 영어도 완벽하지 않은데 승무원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해? 카타르 출신이면 서비스 마인드가 조금 부족할 텐데. 그들의 시선은 차가웠습니다. 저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입술을 꼭 깨물었습니다. 이런 대우를 받는 게 처음이 아니었지만 이번에는 유독 마음이 아팠습니다. 너무 힘들어서 포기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그러던 중 저를 유심히 지켜보던 한 한국인 선배 승무원이 다가왔습니다. 라야, 괜찮아요? 그녀의 목소리는 조용하지만 따뜻했습니다. 저는 망설이다가 솔직하게 털어놓았습니다. 저 제가 이 일을 잘 해낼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여기 있는 사람들은 다 뛰어나 보이는데 저는 계속 부족한 것 같아요. 그러자 선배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승무원은 단순히 겉모습이나 영어 실력만으로 평가받는 직업이 아니에요. 가장 중요한 건 태도와 책임감이에요. 그리고 저는 당신이 그걸 가지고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순간 가슴이 찡했습니다. 그 말이 너무 고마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알려줄까요? 제가 처음 이 일을 시작했을 때도 많은 어려움을 겪었어요. 실수도 많이 하고 손님들에게 혼나기도 하고 때로는 동료들에게 무시당하기도 했죠. 하지만 그때마다 저를 지켜봐 주고 격려해준 사람들이 있었어요. 라야도 그런 사람을 만난다면 더 힘낼 수 있을 거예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순간 공항에서 만난 한국인 할머니가 떠올랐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 앞에 있는 한국인 선배 역시 같은 말을 하고 있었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이렇게 따뜻하고 사람을 격려해 주는 걸까요? 그때부터 저는 더욱 열심히 훈련에 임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첫 비행의 날이 찾아왔습니다. 승객 여러분, 기내 방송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설레는 마음으로 비행기에 탑승했습니다. 하지만 그날 생각지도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비행 도중 한 한국인 VIP 승객이 갑자기 쓰러진 것이었습니다. 도와주세요. 이분이 의식을 잃었어요. 제 심장은 쿵쾅거렸습니다. 저는 응급처치를 시도했지만 손이 떨렸습니다. 그 순간 또 다른 한국인 승객이 빠르게 다가왔습니다. 저는 의사입니다. 저를 믿고 따라와 주세요. 그의 목소리는 차분하고 확신에 차 있었습니다. 그는 신속하게 승객의 상태를 체크하고 정확한 응급 조치를 취했습니다. 주변에 있던 승무원들도 그의 지시에 따라 즉각 움직였습니다. 저는 넋을 잃고 그 장면을 바라보았습니다. 그의 태도는 공항에서 만난 한국인 할머니와 저를 도와준 한국인 선배와 너무도 닮아 있었습니다. 침착함, 프로페셔널함, 그리고 타인을 돕는 태도까지. 비행기가 착륙한 후 저는 그 한국인 승객이 단순한 의사가 아니라 한국에서 세계적인 의료 사업을 운영하는 인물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한국에는 정말 대단한 사람들이 많구나. 저는 점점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한 존경심이 커져갔습니다. 승무원 생활을 시작한 지 몇 개월이 지나면서 저는 점점 지쳐갔습니다. 화려하게만 보였던 이 일이 실상은 엄청난 체력과 정신력을 요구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고객들의 요구를 맞추는 것은 기본이고 만약의 사태에 대비해야 했으며 동료들과도 좋은 관계를 유지해야 했습니다. 무엇보다 힘들었던 것은 주변 동료들과의 문화 차이였습니다. 특히 일부 서구 출신 승무원들은 책임감이 부족하고 서비스 정신도 한국인 승무원들만큼 철저하지 않았습니다. 굳이 그렇게까지 해야 해?
우리 일은 그냥 기본만 하면 되는 거잖아. 손님들에게 너무 친절하게 대하면 오히려 만만하게 본다니까. 그들의 말을 들을 때마다 저는 고개를 갸웃거렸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고객 응대가 쉽지 않았지만 한국인 선배 승무원들에게 배운 태도는 달랐습니다. 그들은 항상 최선을 다했고 승객이 만족할 때까지 서비스의 완성도를 높이는 것이 당연하다고 여겼습니다. 한국인 승무원들은 단순히 규정된 서비스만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고객이 무엇을 필요로 하는지 먼저 고민했습니다. 손님의 표정과 행동을 관찰하며 먼저 도움의 손길을 내밀었고 작은 요청에도 성심껏 응대했습니다. 반면 일부 서구 출신 승무원들은 필요한 만큼만 한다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굳이 승객의 눈치를 볼 필요 있어. 우리는 그냥 맡은 일만 하면 되는 거야. 이런 말들을 들을 때마다 저는 한국인 승무원들이 보여주는 태도가 더욱 인상 깊게 다가왔습니다. 특히 힘들었던 비행이 끝나면 한국인 승무원들은 서로를 격려하며 힘든 하루를 함께 견뎌냈습니다. 라야, 오늘 힘들었죠? 그래도 고생 많았어요. 다음 비행도 같이 힘내요. 그 따뜻한 한마디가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몰랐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가던 어느 날, 저는 뜻밖의 사람을 다시 만나게 되었습니다. 비행이 끝나고 휴식을 취하고 있을 때 한 승객이 저를 찾아왔습니다. 라야 씨, 혹시 기억하시나요? 고개를 들어보니 그날 기내에서 쓰러졌던 한국인 VIP 승객이었습니다. 그는 미소를 지으며 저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네, 물론 기억합니다. 몸은 괜찮으신가요? 네, 덕분에 잘 회복했습니다. 당시 놀라셨을 텐데 침착하게 대응해 주셔서 감사했습니다. 저는 그저 승무원으로서 해야 할 일을 했다고 생각했는데 그가 이렇게 직접 저를 찾아와 감사를 전하니 기분이 묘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다음 말이 저를 더욱 놀라게 했습니다. 제가 한국에 돌아온 후 라야 씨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네, 제 이야기요? 네, 라야 씨는 단순한 서비스 직원이 아니라 정말 열정과 책임감을 가지고 일하는 사람이더군요. 그의 말에 저는 순간 당황했습니다. 하지만 그 다음 말은 더 충격적이었습니다. 혹시 한국에서 일해볼 생각은 없나요? 네. 한국에서요? 네. 한국에서는 출신이 아니라 실력과 태도로 평가받습니다. 라야 씨 같은 사람이라면 충분히 성장할 수 있을 겁니다. 저는 머릿속이 복잡해졌습니다. 한국에서 일하는 것이라니 상상조차 해본 적 없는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의 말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며칠 후 그는 제게 한국에서 세계적인 호텔 체인과 항공사 서비스 센터에서 연수받을 기회를 제안했습니다. 한국의 서비스 산업을 배우고 글로벌 무대에서 성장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였습니다. 라야 씨가 한국에서 일해보고 싶다면 제가 적극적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 저는 고민에 빠졌습니다. 한국이라니 너무 먼 곳이었습니다. 가족들도 모두 카타르 도하에 있었고 한국어도 전혀 할 줄 몰랐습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호기심이 생겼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만난 한국인들은 모두 저에게 좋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공항에서 침착하게 문제를 해결했던 한국인 할머니, 저를 도와주었던 한국인 선배, 승무원, 그리고 눈앞에 있는 한국인 사업가까지 한국에서 만난 사람들은 하나같이 저에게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한국에서는 출신이 아니라 실력과 태도로 평가받는다. 그가 했던 말이 계속해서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결심했습니다. 저 해보고 싶습니다. 한국에서 일해보고 싶어요. 그의 얼굴에 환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좋은 선택입니다. 한국에서 라야 씨가 가진 능력을 더 발전시킬 수 있을 겁니다. 그렇게 저는 한국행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짐을 꾸리면서도 아직 실감이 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했습니다. 이 선택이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것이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비행기 탑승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한국 곧 만나게 되겠네요. 그렇게 저는 새로운 꿈을 찾아 한국으로 향했습니다. 비행기가 인천국제공항에 착륙하면서 저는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반짝이는 도시의 야경이 눈앞에 펼쳐졌고 활기찬 에너지가 느껴졌습니다. 한국이라는 나라는 TV와 인터넷에서만 보았던 곳이었지만 이제는 제가 직접 살아가게 될 새로운 무대였습니다. 공항을 나서자 한국에서 일할 기회를 제안했던 그 한국인 사업가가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어서 오세요, 라야 씨. 한국에서의 새로운 시작을 환영합니다. 그의 환한 미소를 보니 긴장이 조금 풀리는 듯 했습니다. 저는 짐을 챙겨 공항을 나서며 깊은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이야. 한국에서의 첫날은 놀라움의 연속이었습니다. 먼저 한국의 대중교통 시스템은 상상 이상으로 편리했습니다. 카타르에서는 대중교통이 불편해 이동이 쉽지 않았지만 한국에서는 지하철과 버스만으로 어디든 갈 수 있었습니다. 더욱 놀라웠던 것은 모든 것이 체계적으로 운영되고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지하철역 안은 깨끗하고 벽에는 실시간 열차 도착 정보가 표시되고 있었습니다. 승객들은 줄을 서서 차례로 탑승했으며 심지어 새벽이나 밤늦은 시간에도 치안이 좋아 보였습니다. 정말 한국은 체계적이고 효율적인 나라구나. 며칠 뒤 저는 본격적으로 연수를 시작했습니다. 연수 과정은 단순히 고객 응대를 배우는 것이 아니라 고객이 원하는 것을 먼저 파악하고 제공하는 방법을 중심으로 진행되었습니다. 한국에서는 서비스를 단순한 노동이 아니라 하나의 기술로 여겼습니다. 고객이 무엇을 원할지 미리 생각하고 작은 부분까지 신경 써서 완벽한 만족을 제공하는 것이 목표였습니다. 고객이 요청하기 전에 먼저 제공하는 것이 최고의 서비스입니다. 작은 차이가 결국 큰 차이를 만듭니다. 이러한 사고방식은 제가 이전에 경험했던 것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특히 한국에서는 팀워크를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연수생들끼리도 서로 도와주었고 선배들은 후배들이 빠르게 적응할 수 있도록 세세하게 지도해 주었습니다. 어느 날 한국인 선배 한 명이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라야 씨, 연수 잘 적응하고 있나요? 네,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부족한 게 많아요. 그녀는 따뜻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모든 걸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중요한 건 계속 배우려는 자세입니다. 그 말에 저는 용기를 얻었습니다. 한국에서는 단순히 실력만이 아니라 태도와 성장 가능성을 중요하게 여긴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연수를 마칠 무렵 저는 중요한 발표를 준비해야 했습니다. 그동안 배운 것을 정리해 호텔 체인과 항공사 경영진 앞에서 직접 발표하는 자리였습니다. 긴장됐지만 저는 최선을 다하기로 했습니다. 발표가 끝나고 난 후 경영진 중 한 명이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라야 씨, 한국에서 정식으로 일해볼 생각은 없나요? 순간 제 심장이 멈추는 듯 했습니다. 네. 저요? 네. 라야 씨는 단순한 연수생이 아니라 서비스에 대한 철학을 가지고 있는 사람처럼 보입니다. 우리 회사에서 라야 씨 같은 인재를 놓치고 싶지 않네요. 저는 감격했습니다. 한국에서의 연수를 통해 배운 것들이 단순히 경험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저의 미래를 바꾸는 기회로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저 한국에서 계속 일하고 싶습니다. 그렇게 저는 한국에서 정식으로 채용되었고 호텔 체인의 고객 서비스 책임자로 성장해 나갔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저는 한국에서 제 자리를 찾아가고 있었습니다. 한국의 철저한 시스템 속에서 배우며 성장한 저는 이제 후배들에게도 배운 것을 나누어 주며 새로운 길을 개척해 나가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문득 저는 공항에서 만났던 한국인 할머니를 떠올렸습니다. 한국에는 이런 사람들을 도와줄 기회가 많아요. 그 말이 이제야 제대로 이해되었습니다. 저는 한국에서 기회를 얻었고 노력하는 만큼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저도 한국에서 배운 것들을 바탕으로 더 많은 사람들에게 기회를 주는 사람이 되고 싶었습니다. 한국에 오기 전 저는 단순히 승무원이 되는 것이 꿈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더 큰 꿈을 꾸게 되었습니다. 진정한 서비스란 단순한 접객이 아니라 사람을 존중하는 마음에서 시작된다. 한국에서 배운 이 철학을 바탕으로 저는 더 나은 서비스를 만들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따뜻한 경험을 선사하는 사람이 되고 싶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영상을 보고 있을 여러분께 한 가지 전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한국은 단순한 경제 강국이 아닙니다. 품격 있는 나라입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저는 제 꿈을 찾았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은 오늘 이 이야기를 들으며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오늘의 이야기가 감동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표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께 감동과 영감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